사무실에서 찍다가 오늘은 오랜만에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번에 세 번째로 인수한 숙박업 매장이고요. 모텔이에요. 일단 썸네일을 클릭하고 오셨으니까 왜 직장 생활 할 때보다 대기업 다닐 때보다 3배 이상 더 벌어도 힘든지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매달 얼마를 벌지 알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불안하고요. 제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온전히 리스크를 짊어지고 혹시 모를 위험에 대한 대비도 제가 스스로 해야 되고 책임도 져야 됩니다. 그리고 책임져야 할 가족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회사 다닐 때보다 많은 돈을 벌어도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모아두어야 되는 돈도 많고요. 매월 얼마씩 회사 다닐 때보다 3배 이상은 매달 벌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벌릴지도 모른다는 그런 무의식의 두려움이 굉장히 큽니다. 처음 나왔을 때는 그 두려움이 정말 정말 더 컸고요. 퇴사 후 5년 차인 올해 들어서야 어떻게든 입에 풀칠하고 먹고 살겠다는 생각이 어떤 이 업에 대한 확신이 들고 앞으로 할 일들에 대한 확신이 들어서 조금은 마음이 편해진 상태예요. 그래도 회사 다닐 때보다는 마음은 많이 불편하고 장점으로는 시간을 주도적으로 쓸 수 있다. 하지만 주도적으로 쓰는 시간의 효율은 온전히 스스로 책임져야 된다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오래된 한 30년 넘은 모텔이고요. 빈방 하나 같이 보면서 들어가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리하지 않은 날것 그대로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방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고 내부 물건들은 좀 많이 버렸어요. 지금 영업을 달방을 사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올스탑인 상태입니다. 디자인 미팅이랑 내부 수리를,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여관, 오래된 여관입니다. 네, 어쩌다 보니 이렇게 여관방에서 영상을 찍게 됐네요. 어쨌든 이렇게 퇴사를 하고 회사 다닐 때보다 대기업 다닐 때보다 3배 이상 더 벌어도 힘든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힘든 이유는 한두 가지가 아니죠. 굉장히 많은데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거 먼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은 왜 대기업을 때려치고 나왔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친구들도 그렇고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로부터 너 그렇게 연봉 몇 천씩 주고 안정적인 대기업에서 왜 나왔느냐 물어보신다면 저는 첫째로는 돈을 많이 벌고 싶었고요. 단지 이 이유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주도적으로 제 시간을 쓰고 싶었어요. 회사를 다니면서도 관련해서 사업을 구상할 수도 있겠지만 점점 이 나라 성장이 더뎌지면서 그런 아이템들을 잡기는 현실적으로 굉장히 힘들고요. 또 저 업무 특성상 종합상사에 최종적으로 근무를 했었는데 굉장히 회식이 잦았습니다. 이런 환경들 때문에 과감하게 그만두고 어떻게 해서든 먹고 살지 않을까 하고 나왔어요. 그런데 회사 다닐 때 제가 한 300만 원 남짓, 300한 중반 정도 세후 금액을 받았는데 그 정도의 금액을 만들기까지 2년이 넘게 걸렸어요. 그래도 좋았던 점은 시간을 온전히 제 마음대로 쓸 수가 있고, 근데 반대급부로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얘기는 그 시간의 효율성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게 양날의 검이기도 하죠. 어쨌든 저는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 싶었고 아직 비록 부자가 되지는 못했지만 부자가 되기 위한 길을 찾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준비를 얼만큼 하고 나왔느냐, 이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정말 준비를 하나도 하지 않고 나왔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모르고 세상 물정 잘 몰랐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선택이었던 것 같고요. 그때는 이제 아이도 없었고 내년이 되면 또 둘째 아이가 나오는데요. 제가 책임질 것들이 지금보다 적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가능하면 현금 흐름 정도는 크진 않더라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 정도를 만들고 나오면 좋은데요. 근데 또 그걸 만들려고 하다 보면은 녹록치 않은 현실 때문에 포기하고 다시 회사 일을 열심히 하거나 퇴사와 부업에 대한 생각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대다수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런 경우는 정말 퇴사에 대한 욕구가 간절하지 않고 본인 사업, 본인 장사를 하겠다는 욕구가 간절하지 않은 걸 스스로 증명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비용을 들이지 않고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고 그리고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본인의 성향을 잘 파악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 조금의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는 거는 퇴사를 하지 않든 퇴사를 하든 정말 도움이 되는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숙박업을 하게 된 이유, 이렇게 예상에 없던 매장을 인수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숙박업을 하게 된 이유는 저는 이 업에 꿈이 없어요. 이걸 할 거라 생각도 못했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유튜브 찾고 블로그 찾고 돈 되는 방향으로 굴러굴러 가다 보니까 속된 말로 굴러 들어왔어요. 그러다가 돈이 되고 여러 가지 경험들을 통해서 제가 부가가치를 조금이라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돼서 이 업을 이어가고 있고요. 추가적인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제가 낡았죠? 어때요? 보시면 이 나무문에다가 샤시는 어떻게 교체를 또 하셨네. 그리고 이 침대, 낡은 침대, 별게 없죠. 정말 이런 숙박업 매장이 희소성이 정말 큽니다. 왜냐면 업계 분들만 아는 얘기인데요. 새로 멋있게 지은 호텔과 모텔은 숙박료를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상주 직원도 있고요. 여러모로 대실도 돌려야 되고 월 고정비가 높아서 저가에 손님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들어간 돈이 많기 때문에 투자금 회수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자도 많이 내야 될 거예요. 이런 중저가형 모텔의 희소성이 점점 강해지고 있는 것이죠. 부동산 상승장이 21년까지 있었는데 역세권 개발이랑 상업지역 개발, 재개발 등으로 이런 오래된 여관 모텔들이 오피스텔이나 멋진 건물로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정확한 수치는 제가 모르겠지만 한 3분의 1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고 부동산 중개를 하시는 분들 통해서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중저가형 숙소에 대한 니즈는 오히려 더 많아지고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선진국이잖아요. 전 세계 200개 가까이 되는 국가 중에 10위 안에 드는 국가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오는 외국인 여행객들은 대부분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곳에서 옵니다. 그래서 10만원 전후 혹은 5만원 전후에 이런 중저가 숙박 시설이 서울 시내에 굉장히 부족해요. 전 여기서 사업 기회를 본 거고 임대차 매장을 늘려가고 있는 것이고요. 최근에 세운 계획으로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매장부터는 그동안 번 돈으로 건물을 매입해서 사업을 영위할 생각이에요. 이런 과정도 유튜브에 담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에게는 간접 체험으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숙박업 매장을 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저의 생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어요. 대기업 퇴사로부터 이렇게 5년이 지났고 이런 숙박업 예상치 못한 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떤 꿈에 대한 어떤 멋진 얘기들, 거창한 계획, 사실 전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돈이 되니까 여기 굴러왔고요. 돈이 될 것 같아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뭐 돈도 당연히 돈이지만 제가 이렇게 숙박업, 처음에는 기타 숙박업 고시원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숙박업, 오프라인에 묶여있는 숙박업보다 조금 더 확장성이 크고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루트가 제가 생각하지 못한 어떤 루트가 열릴까 봐서 이렇게 유튜브도 시작을 했고, 곧 구독자 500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작은 채널 영상 시청해주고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도움이 되고 재미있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혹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제 시작하는 유튜버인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